그 저는 이제 소아치과라 예전부터 구강호흡 치료가 이제 중요하다 그런 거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했었는데요. 아데노이드 페이스라고 부르는 용어가 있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숨을 쉬기 힘들기 때문에 턱은 좀 후퇴되고 어, 여러 가지 그런 반응이 일어나게 돼요.
음.
어때요?
어?
<laughs> 힘들어.
입이 안 벌어지는데?
어.
저도 한번 붙여줄게요. 어, 이거는 말로만 해서는 알 수 없는 거기 때문에
네. <laughs> 모르죠.
잘 안 벌어지지.
음. 안녕하세요 여러분, 치카부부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치카부부입니다. 저희가 예전에 구강호흡에 대해서 영상을 한번 찍은 적이 있죠.
그 요즘에 비염이든 뭐 천식, 뭐 아토피, 알러지, 자가면역 질환이 좀 늘어나고 있고 생활 습관도 변화되고 이래서 구강호흡도 많이 증가되고 있는 추세인데요. 소아, 성인 할 것 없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 특히 이제 아이들의 성장기에는 이런 구강호흡이 좋지 않은 영향을 많이 준다고 해서 올바른 호흡에 대한 중요성이 대두되고 있습니다.
자연스러운 상태에서 입을 다물고 코로 숨을 쉬어야 되는데 여러 가지 원인으로 인해서 주로 이제 입으로 숨을 쉬게 되는 걸 구강호흡이라고.
이제 구강호흡을 했을 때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데 특히 이제 성장기 어린이들은 신체 골격 아니면 두뇌 발달 이런 게 이루어지는 시기다 보니까 이런 구강호흡의 영향을 더 많이 받는 것 같더라고요. 실제 진료를 하다 보면 구강호흡으로 인해서 그 악영향을 받은 사례가 많기 때문에 이제 치료하는 여러 가지 방법들도 요즘 나오고 있는 추세입니다.
어린이 치과 같은 데서 뭐 장치나 이런 걸로 뭐 구강호흡을 개선하기도 하죠.
네. 요즘에 또 손쉬운 방법으로 그 잘 때 붙이는 이제 구강 테이프, 입벌림 방지 테이프 같은 것도 나오는데요. 오늘 그 중에 한 가지 제품을 소개하면서 구강호흡의 뭐 영향, 그리고 이제 이런 테이프 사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구강호흡이라는 게 뭐 성인한테도 나타날 수 있고 어린이들한테도 나타나는데, 유아기 때 구강호흡을 하는 게 성인에 비해서 어떠한 더 악영향이 있는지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음. 아무래도 소아는 성장기다 보니까 그게 신체 발달 아니고도 뇌 발달 이런 모든 것이 성장하는 시기다 보니까 이제 더 영향을 많이 받는 것 같아요. 가장 쉽게 이제 알 수 있는 건 어떻게 보면은 안모, 얼굴의 형태나 구강 형태겠죠. 아데노이드 페이스라고 부르는 용어가 있는데요. 그 아데노이드라는 기관은 코 뒤쪽에 있는 면역 기관입니다. 이제 그런 것들이 클 때 이제 나타나는 호흡 불편한 친구들의 얼굴 형태. 중안모라고 해서 여기 부분이 우리가 이제 코로 숨을 쉴 수 없기 때문에 비강이라고 해서 이 안쪽 공간이 굉장히 축소되기 때문에 여기 좀 평평한 느낌, 그리고 다크서클이 많고 다크서클이 많고 아무래도 이제 숨을 쉬기 힘들기 때문에 이 자세를 취하다 보면 자세도 구부정해지면서 턱은 좀 후퇴되고 어, 여러 가지 그런 반응이 일어나게 돼요.
음, 음, 아, 평평한 느낌. 음, 음, 입이 좀 벌어지고 숨을 이제 계속 쉬어야 되니까 입이 벌어지고 정상적인 우리가 평균적인 안모를 이제 이상적으로 예쁘다고 하는데 그런 거에 대해서 점점 멀어지는 거죠.
그쵸, 그쵸. 네. 네. 음.
그게 후천적으로 심미적이지 않은 쪽으로 안모가 변하는 거니까 그런 면에서 구강호흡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네요.
네. 네.
그리고 뭐 얼굴 형태 말고도 부정교합, 우리가 많이 걱정하는 부정교합도 그 입이 벌어지면서 혀는 아래로 처지게 되고 입천장이 좁아지면서 삐뚤삐뚤 총생이 생기게 되고, 기본적으로는 아래턱이 후퇴되는 형태인데 또 여러 가지 형태로 아래턱이 전방 이동이 되기도 하고, 그래서 어쨌든 부정교합의 유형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음.
코를 통해 걸러줘야 되는 불순물들이 걸러지지 않고 이 체내로 들어오기 때문에 뭐 호흡기 질환도 좀 잘 생길 수 있고, 그리고 실제 자세도 이제 구강호흡하는 사람들의 자세는 좀 다르거든요. 구부정하게 등을 이제 굽혀가지고 머리는 좀 앞쪽을 향해 있고 계속 이런 구부정한 상태로 이제 성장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호흡의 저하를 일으키기 때문에 나중에 뭐 학습 능력 저하라든지 집중력 저하, 이거를 이제 개선해야지 여러 가지 학습적으로 효율적인 개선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네, 그러면 한번 제품이 어떤 건지 한번 볼까요? 어, 이게 이름이 이제 구강호흡 개선 테이프라고 해가지고 수면 시에 이제 붙이는 테이프인 것 같아요.
음. 이제 아이들은 자면서 입이 자연스럽게 벌어지면서 구호흡이 더 많이 나타나니까 그런 거를 좀 줄여주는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네.
원인을 완전히 정확하게 파악해서 해결하는 게 우선이지만 의식적으로 평소에 구강호흡을 개선하는 걸 넘어서 이제 잘 때도 개선해주는.
음. 그러니까 일단 사이즈가 두 개가 있네요.
음.
그쵸?
음.
이건 L 사이즈와 S 사이즈가 있는데 그 L 사이즈는 초등학교 고학년 이후로는 성인까지 사용할 수 있다고 하고, 애기들은 좀 이렇게 작은 사이즈를 추천했어요.
음. 음, 두 가지 사이즈로 나와 있고, 그러면 일단은 큰 거를 L 사이즈를 한번 저희가 뜯어서 한번 볼게요.
음. 네. 네. 저도 한번 뜯어볼게요.
음. 이게 지금 제품 하나에 열다섯 매 들어있으니까 한 달에 뭐 두 개 정도 쓰면 되겠네요. 밴드처럼 생겼는데,
음. 어쨌든 이제 소아용에 맞췄다. 이게 이제 특색이 있는 것 같고, 모양이 이제 구강 테이프가 사실 여러 가지 제품이 있거든요.
음, 음,
이렇게 일자로 돼서 정말 우리 손가락에 붙이는 밴드처럼 생긴 형태도 있어요.
음,
이 제품은 어쨌든 소아들이 이제 입술 자체가 좀 약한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을 개선해서 디귿자로 이제 만들었다고 하거든요.
음,
특성이 이 아까 밴드 같다고 했잖아요. 그쵸?
음,
그 점착도가 실제로 그 의료용 그 밴드처럼 그 정도의 점착도라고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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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여볼까요?
그래서 그렇게 불편하지 않은 거? 반창고 정도의 점착도? 제가 붙여드릴게요. 붙이는 방법을 보니까 처음에 이제 자기 크기에 맞는 걸 골라서 입술 중앙에 턱 쪽을 먼저 늘려서 붙이라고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눌러 붙이고 이렇게 늘려서 붙여서 어, 눌러 붙여가지고 이제 이렇게. 어때요?
어?
<laughs> 어, 힘들어.
입이 안 벌어지는데?
어. <laughs> 음.
어, 이게 생각보다는 그 탄력이 있어서 입이 잘 안 벌어지는데, 그러니까 완전히 안 벌어지진 않으니까 뭐 위험하거나 그러진 않은데 진짜 한 절반도 안 벌어지는 것 같긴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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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도 이제 잘 때 입을 좀 벌리고 자는 편인 것 같은데, 지금 제가 말을 하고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말할 때마다 약간 여기가 쪼이는 느낌?
어. 음. 네. 음.
음, 가만히 있으면 괜찮은 것 같고.
어. 어, 그 정도의 탄성은 있나 보다. 그쵸?
음, 저도 한번 붙여줄게요.
음.
음, 이거는 말로만 해서는 알 수 없는 거기 때문에.
네.
치고
응, 응.
좀 나아요?
어.
어.
지금 괜찮아요?
음.
<laughs> 모르죠.
잘 안 벌어지지.
음.
어.
아, 제, 저희도 해보니까 여기를 잘 붙여야 될 것 같아요.
어. 좀 당겨서 하니까
어, 약간 쭉 늘려가지고 이렇게 딱 붙여야 되네, 그쵸?
음.
음.
확실히 이게, 이게 좀 효과가 있는 것 같긴 하네.
네. 네. 저 한번 떼보기도 할까요? 그 별로 아프지도 않은 것 같아요. 어쨌든 이거를 붙임으로 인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게 수면 중에 우리가 불필요하게 입 벌리는 거를 좀 방지할 수 있다.
음.
수면 중에 사용하는 제품이니까 수면 중에 구강호흡을 방지할 수 있다. 일단 이게 첫 번째 특징인 것 같고, 디귿자로 만든 게 좋은 것 같은 게 입술에 이제 일자로 붙이는 형태는 좀 그런 게 또 입술에 자극이 될 수 있고 상처가 날 수 있으니까 그런 건 되게 세심한 어떻게 보면 배려인 것 같아.
이게 뭐 접착 성분은 괜찮나요?
반창고 정도의 점착도긴 한데 되게 저자극이고, 어, 저자극을 판정을 또 받았다고 하죠.
이게 뭐 뗄 때 피부가 민감한 아이들은 불편할 수 있는데 그럴 정도도 아닌 것 같고, 피부가 약한 아이들은 뭐 로션 같은 걸 미리 바르고 붙이면은 효과가 있고, 뗄 때도 불편한 경우에는 물을 묻혀서 떼면 잘 떨어진다 하니까 통기성 원단에 뭐 의료용 점착제가 있다고 하니까 뭐 이런 이제 붙이는 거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은 안 해도 되지 않을까.
음, 바르고 이제 붙이거나, 음, 음, 네, 네, 네. 네. 또 뭐 지엠피 인증기관에서 제조를 했다고 하니까 제품 자체의 그 성분이나 이런 거는 크게 걱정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오늘 구강호흡 그리고 구강호흡 관련된 제품을 오늘 알아봤는데요. 그 저는 이제 소아치과라 예전부터 구강호흡 치료가 이제 중요하다 그런 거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했었는데요. 특히 성장기 아이들에게는 얼굴의 변화나 이제 교합의 변화, 집중력, 학습 능력 장애, 그리고 성장 장애까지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치료가 굉장히 중요하다 할 수 있겠습니다.
어릴 때 막 부모님들이 뭐 멍하게 입 벌리고 있으면 입 닫으라고 입으로 숨 쉬는 거에 대해서 되게 막 뭐라고 막 하잖아요.
네.
오늘 저희도 얘기하다 보니까 구강호흡이라는 게 나중에 큰 영향을 미칠 수가 있다는 걸 한번 다시 한번 알았고, 구강호흡이 어떻게 보면 이제 안모나 여러 가지 정신적인, 신체적인 영향을 많이 생각보다 미치기 때문에 그런 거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좋을 것 같고, 오늘 알아본 이 구강 테이프 같은 경우도 구강호흡을 개선하는 데 사용해보는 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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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수면은 어떻게 보면 하루 중에 굉장히 많은 시간을 차지하고 있고, 수면의 질이 이제 구강호흡을 함으로써 이제 굉장히 떨어지기 때문에 그런 수면의 질을 높이는 데 있어서도 도움이 될 수 있겠다. 네, 저도 성인이지만 써보니 꽤 좀 효과가 있는 것 같아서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도 구강호흡 관련된 제품들이 있으면 좋은 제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